안녕하세요. 왕부동산입니다. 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현재 매물의 매물 번호는 일공구팔공입니다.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이천칠 년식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녁 늦게 촬영을 하여 집안의 채광은 보여드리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빌라는 구조나 위치에 비해 저렴하게 매매를 하고 있는 집입니다. 방들도 큼직큼직하고 금방 보셨지만 통베란다가 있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영상으로 보시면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작은 방들이 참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답니다. 안방도 큼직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지금도 그렇게 수리할 곳은 없지만 이렇게 저렴한 빌라를 구입하셔서 올리모델링을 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신축 빌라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답니다. 안방 욕실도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충분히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며 관리 상태도 참 좋네요. 요즘은 일억 육천 정도 하는 일 층의 주차장에 있는 빌라를 찾기 힘들답니다. 금방 나갈 수 있는 매물이니 일동에서 빌라를 찾으시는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주방도 길쭉하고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환기창도 큼직하게 뚫려 있어 좋습니다. 오늘은 일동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 매물은 급매물이니 원하시는 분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